안녕하세요. 노원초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컴퓨터에서 수업 영상 녹화를 하는 것과 편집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윈도우 텐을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윈도우 텐에는 기본적으로 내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게임센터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센터에서 화면을 녹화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선 자판에 윈도우 버튼과 G 버튼을 함께 누르면 게임센터가 실행이 됩니다. 근데 만일 이렇게 윈도우 G가 실행이 안 된다 하시면 설정이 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설정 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톱니바퀴를 누르십니다. 톱니바퀴 중에서 게임이 있습니다. 게임 클릭하시고요. 이 중에서 게임 바를 사용해서 게임 클립, 스크린샷, Broadcast, Record를 켬. 요게 켜 있어야 윈도우 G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시 윈도우 버튼하고 G 버튼을 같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새로운 창들이 떴죠. 만일 이렇게 새로운 창들이 안 뜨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위젯 메뉴 클릭하시고 위젯에서 오디오 그리고 캡처 이렇게 새 창이 뜹니다. 새 창이 뜰 때 이게 녹음 버튼이거든요. 여기 녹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금 이렇게 화면이 녹음되고 있는 것입니다. 윈도우 버튼은 주의할 점이 있으신데요. 지금 여기 활성화된 창만 지금 이렇게 녹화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거는 녹화가 되고 있지 않아요. 여기서 만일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가면 윈도우 G 버튼이 깨져버립니다. 윈도우 G 버튼은 바탕화면도 녹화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녹화하고 싶은 창을 선택한 다음 그 다음에 윈도우 G 버튼을 눌러서 여기 녹화 이렇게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캡처 상태라고 뜨고 초가 지나가고 있죠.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서 하는 이런 것들이 녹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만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동영상 캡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중에서 동영상, 그 중에서 캡처를 클릭하시면 지금 방금 하신 녹화된 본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윈도우에 있는 버튼만 가지고도 수업 영상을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G가 굉장히 간단했죠? 그런데 윈도우 G는 화면을 이동하면 녹화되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또 바꿔줄 수 있는 게 파워포인트 녹화입니다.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파워포인트에서도 바로 화면 캡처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삽입에서 화면 녹화를 하는 방법과 슬라이드쇼 녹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삽입해서 화면 녹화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화면 녹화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삽입에서 화면 녹화 기능을 사용할 때는 바로 이전의 창부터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녹화하고 싶었던 창을 한번 클릭하고 그리고 파워포인트를 클릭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화면 녹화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선택 영역을 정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하겠다고 하면 이 부분만 기록이 되는 거예요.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기록을 하게 되면 지금부터 하는 것이 기록이 됩니다. 일 초 시작됐죠? 지금부터 얘가 얘기하는 것과 화면이 바뀌는 것이 모두 다 지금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음성도 포함할지 말지도 정할 수가 있고요. 마우스 포인트도 들어갈지 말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보이는 게 모두 다 캡처가 가능합니다. 그만두고 싶을 때는 윈도우 시프트 Q를 눌러서 그만둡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캡처됐던 게 이렇게 파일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면 바로 재생이 되고요. 심지어 이거는 동영상으로 다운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오른쪽 버튼 중에서 다른 이름으로 미디어 저장을 누릅니다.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바탕화면에 저장하면 이 영상만 따로 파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삽입에서 하는 화면 녹화 기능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동영상을 중간에 넣기도 하는데 이 파워포인트 전체를 녹화하기도 해요. 이 파워포인트 전체 녹화가 필요할 때는 여기서 하지 않고요. 슬라이드 쇼에서 합니다. 슬라이드 쇼에서 여기 슬라이드 쇼 녹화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쇼 녹화를 클릭하시면 애니메이션 포함, 설명 포함, 녹화 시작을 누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명하면서 넘겨가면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넘겨가면서 윈도우 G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윈도우 G 설정은 이렇게 합니다. 윈도우 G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게임 센터입니다. 여기서 그만하시고 싶다면 이에스씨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와 다르게 파워포인트 밑에 이런 식으로 음성이 들어갑니다. 음성 표시가 들어가고 음성을 한번 클릭하게 되면 음성이 재생이 됩니다. 제가 했던 설명들이 이렇게 모든 게 다 슬라이드에 음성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학생들한테 파워포인트를 전체를 주면 아이들은 클릭 클릭 클릭하면서 제 목소리랑 이렇게 지금 파워포인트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안 주고 동영상으로도 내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다 된 것을 파일, 그리고 내보내기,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를 하게 되면 파워포인트의 모습과 제 설명 영상이 동시에 같이 나가게 됩니다. 프리젠테이션 품질을 고를 수 있고 기록된 시간 설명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게 되면 제가 설명한 것까지를 이렇게 렌더링을 해줍니다.
이렇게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요. 만들면 동영상 파일이 되고 아이들한테는 동영상 파일로 바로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파워포인트로 영상을 삽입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파워포인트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을 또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수업 자료로 파워포인트를 썼다면 저희는 파-, 수업 자료로 피디에프나 한글 파일도 사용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인터넷에서 아이캔노트를 검색합니다. 아이캔노트는요, 어떤 개인이 만든 프로그램이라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라든가 일반인이라든가 영리 목적을 사용하지 않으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캔노트 도움말이라고 뜨는데요. 첫 번째 클릭하시면 아이캔노트 공식 페이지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렇게 소개하는 게 쭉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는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어요. 오른쪽 밑에 사용자 모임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들어가는데요. 카페에 가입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아이디가 있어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iCanScreen, iCanNote, iCan브이오디 이런 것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왼쪽에 지금 iCanNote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iCanNote 설치 파일, 최신 설치 파일이 나옵니다. 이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내 컴퓨터에 설치를 합니다. 얘는 온라인 프로그램이 아니고 설치형 프로그램이라서요. 언제든 내 컴퓨터에 깔았다가 삭제했다가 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도 필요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한 번만 설치해 놓으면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한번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검색을 아이캔노트를 검색을 합니다. 앱이라고 뜨죠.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캔노트가 실행되었는데요. 이제 강의를 하려면 새 강의를 클릭합니다. 새 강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정하라고 되어 있고요. 적용을 누르면 새로운 빈 종이가 나옵니다. 이 종이에다가는 이제 글씨를 쓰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글씨가 굉장히 잘 써지거든요. 지금 마우스를 이용해서 그렇죠. 어, 펜 타블렛 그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되는 펜이 있는 타블렛 마우스를 같이 연결하면 굉장히 더 설명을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글씨를 쓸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수식도 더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강의 파일을 불러올 수도 있어요. 지금 강의에서 교재 파일 추가를 클릭합니다. 교재 파일 추가를 클릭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피디에프를 한번 클릭해서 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어떤 형식으로 열 것인지 보고 확인을 누릅니다.
제가 지금 교과서 파일을 열었는데요. 교과서 수학에 있는 그 피디에프 파일을 가져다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보여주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제 필요한 재료의 양을 구해볼까요? 다음은 참치중어밥 사 인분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와 재료의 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여기에, 어, 이렇게 글씨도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단축키가 바로 나오는데요. 단축키에서는 지우개를 가지고 지울 수도 있고 색깔을 다르게 펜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썼지만 작업 취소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 간편하게 사용할 때는 오른쪽 버튼의 단축키를 이용하고요. 더 자세히 사용하려면 오른쪽에 메뉴를 사용합니다. 오른쪽 메뉴를 사용하면 원을 그릴 수도 있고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메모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지우개를 가지고 지울 수도 있고요. 이동을 할 때는 손을 잡고 손 모양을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이캔노트가 좋았던 점은요, 이렇게 필기를 한다는 점 외에도 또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이렇게 필기를 하는 과정을 녹화를 해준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오른쪽 밑에 재생이 있어요. 화면 녹화라고 되어 있거든요. 얘를 누르면서 하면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다 여기에 녹화가 됩니다. 화면 녹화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먹고 싶은 음식을 생각해보고 음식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인터넷이나 책에서 찾아서 써봅시다 라고 하고 펜 툴을 클릭하고 오늘 먹고 싶은 음식 생각해봅니다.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재료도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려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지금 돌고 있죠? 녹화가 되고 있어요. 이십 초 됐다고 되어 있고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녹화 중지가 됩니다. 지금 한 파일명을, 어, 자동적으로 만들어주고 있고 얘를 확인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한 이 화면, 이 내용 그대로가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져서 내 컴퓨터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파일을 이학습터나 이비에스에 올리면 아이들은 제 강의를 그대로 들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갖고 있었던 파일, 강의 파일이 완성되면 저장을 합니다. 여기까지, 서-, 여기까지 설명하고 저장했다라고 하고 저장하면 다음에는 여기에서부터 바로 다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중간에 끊기더라도 여기까지 설명한 그대로의 필기와 그대로의 영상이 남아있게 되는 거죠. 이게 아이캔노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윈도우 텐의 비디오 편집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텐의 비디오 편집기도요, 윈도우 텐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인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사용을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이 하단에 검색창에 비디오 라고만 쳐도 이렇게 비디오 앱이 나옵니다. 비디오 편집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편집기 앱을 열면 옛날에 무비메이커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무비메이커랑 비슷한데 무비메이커보다 조금 더 발전된 그런 비디오 편집 프로그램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새 비디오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새 비디오 프로젝트를 클릭하게 되면 라이브러리가 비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밑에가 스토리보드인데 원하는 영상을 하나하나 하나 넣어서 스토리보드를 만듭니다. 자, 영상을 한번 찾아볼까요? 컴퓨터에 있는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오고요. 이거를 이렇게 라이브러리로 옮겨갑니다. 이렇게 라이브러리로 옮겨가면 이제 재료가 준비가 된 거예요. 재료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 내가 넣고 싶은 순서대로 넣습니다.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여기까지가 삼 번. 더 넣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지금 재생 버튼을 누르면 편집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눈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녹화했던 화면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죠. 첫 번째 스토리보드가 지나가면 그 다음 스토리보드 넘어가고요. 그 다음 스토리보드로 계속 넘어가는 방법입니다. 근데 편집은 중간에 불필요한 것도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고 여기 자르기라고 있습니다. 비디오 클립 자르기를 클릭합니다. 비디오 클립 자르기를 클릭하면 비디오 클립에서는 앞하고 뒤만 잘라낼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그런 편집기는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앞하고 뒤하고 이만큼 잘라낸다고 하고 완료를 누르면 아까보다 훨씬 더 짧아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일 이 중간을 잘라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땐 분할을 사용합니다. 여기 지금 클립을 클릭하고 분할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 바가 하나 나옵니다. 이 바를 원하는 부분에다 클릭해 놓고 완료라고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 하나 있었던 게 양쪽으로 잘라졌습니다. 그럼 잘라지고 이 중간을 없앨 거니까 여기다 자르기를 해서 여기 중간을 이만큼을 없애겠다 라고 해서 완료를 누르면 편집이 가능합니다. 분할하고 자르고 분할하고 자르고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원하는 영상들만 이렇게 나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리보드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제목 카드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제목 카드를 추가하게 되면 맨 앞에 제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텍스트를 클릭하게 되면 제목을 바꿀 수 있습니다. 텍스트 스타일도 바꿀 수가 있고요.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앞에 제목이 들어간 영상이 됩니다. 어, 여기에는 필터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 원래 사진에서 흑백 링크라던가 즐거움이라던가 사랑스러움 정도로 동영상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완성하시고 난 다음에는 비디오를 보내야겠죠. 오른쪽 위에 비디오 마침이 있습니다. 비디오 마칠 때 이렇게 어느 정도 화질을 할 것인지 정할 수도 있고요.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까지 편집한 것들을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보내는데 컴퓨터 사양에 따라 시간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네, 그거는 감안하셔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윈도우 텐의 기본 프로그램인데도 불구하고 간단한 수준의 영상 편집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비디오 편집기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자막 프로그램 브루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브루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브루라는 자막 어플이라는 페이지가 뜹니다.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네, 보다 쉬운 영상 편집 브루와 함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자막을 넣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가입을 이메일 가입만 하게 되면 다운로드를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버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설치형으로 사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인터넷에서 웹으로 사용하는 방법, 하나 더 있네요. 핸드폰으로도 가능해요. 다양한 플랫폼에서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무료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컴퓨터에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되고 나면 검색을 브루를 칩니다. B R E W, 브루라는 앱을 열게 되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이 모습은 브루가 시작된 모습입니다. 여기 새로 시작할 때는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를 클릭하고 설명 영상이 있는 걸 클릭합니다. 그리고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미리 선택하게 되어 있어서요. 저는 한국어를 했으니까 한국어 클릭합니다. 그러면 음성 분석을 의뢰하고 있는데 자동으로 저의 목소리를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자막을 넣어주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자막을 하나하나 일일이 다 치는 수고에서 얼마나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몰라요.
오 분짜리의 동영상의 음성을 분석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동영상 하나, 둘, 그리고 더 넣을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을 여러 개를 넣어서 합칠 수도 있고요. 이 중에서 이거는 필요가 없다. 그럼 이렇게 X를 해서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분석이 완료가 되었네요. 어, 저장 이렇게 누르고 그러면 제가 했던 말들을 이렇게 자막으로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런데 약간 말이 조금 이상하죠. 제 발음이 조금 이상했나 봐요. 제 발음이 조금 이상했던 것은 이렇게 타자로 조금씩 다듬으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씩 다듬고, 부류가 좋았던 건 이 부분이에요. 말을 하다 보면은 잘못하고 실수할 때가 있는데 바로 그 부분만 덜어내고 싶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만 이렇게 클릭하고 이렇게 delete를 누르면 그 부분만 동영상도 잘라주는 거예요. 자막만 없애주는 게 아니라 동영상도 같이 없애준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 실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들어보고 여기는 필요 없다 하면 이렇게 삭제하고, 여기도 이쯤은 필요 없다 이렇게 삭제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깔끔한 영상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옆에 편집 한번 보겠습니다. 편집을 보시면 아까 보셨듯이 하나의 이 파일을 양쪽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편집에 클립 나누기를 하시면 마우스 커서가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나눠줍니다. 제가 지금 예를 들어 국어까지 썼죠? 여기에다가 클립 나누기를 하면 국어 수술하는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졌어요. 라이브러리 들어가서 페이지를 여기다 클릭해놓고 클립 나누기를 하면 이렇게 나눠졌어요. 근데 만일 이게 필요가 없다. 그럼 이렇게 해서 자르기를 누르면 됩니다. 아예 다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무음 구간도 생겨요. 말이 없는 구간이죠. 이런 구간을 짧게 만들어주면 동영상이 훨씬 더 컴팩트해지거든요. 무음 구간 줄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최종으로 굉장히 짧게 삼 점 팔일 초를 없애주는 겁니다. 여기 자막을 클릭하게 되면 원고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서식에서 자막 크기를 혹은 헤드라인을 바꿔서 다른 글자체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삽입에서는 여기 안에 이미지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는 효과 중에 진짜 대박이었던 게 있는데요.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얼굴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얼굴 확대를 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영상이 얼굴이 없는 영상이라서 아쉽지만 얼굴이 들어있는 영상에서는 얼굴을 확대해주기도 하고 얼굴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주기도 해요. 붙여주기도 해요. 학생들 얼굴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주면 개인정보라던가 사생활 노출에 좀 더 안전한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일을, 프로젝트를 저장하면 다음번에 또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할 수가 있고요. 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하면 지금까지 만든 영상을 동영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화질 정하고요. 이렇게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지금까지 제가 했던 모든 그런 영상들을 예쁘게 동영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컴퓨터에서 활용 가능한 동영상 녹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윈도우 버튼하고 G 버튼을 누르는 것은 간단한 화면 녹화할 때 필요하고요. 따로 가입할 필요가 없고 설치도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창 이동할 때는 녹화가 중단된다는 점을 꼭 알고 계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파워포인트 녹화는 익숙한 파워포인트를 활용한다는 장점이 있고 파워포인트 제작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화면 캡처가 필요한 부분인지 혹은 파워포인트 전체 동영상이 필요한지를 구분해서 사용하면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이캔노트로 교과서 설명 영상을 만드는 것은 강의 이력이 남아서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필기를 할 수 있는 패드를 사용하면 훨씬 더 뛰어난 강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윈도우 텐 비디오 편집기를 사용한다면 별도의 설치 없이 쉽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쓰리디 요소도 넣어서 편집이 가능하고 또, 어, 편집이라던가 삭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손쉽게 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비디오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브루로 하는 자막 편집은요, 자막을 인공지능으로 자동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자막을 쉽게 넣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각각의 말 단위로 편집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컴퓨터로 이용하는 영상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각각의 용도에 맞는 툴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업을 원활하게 녹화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컴퓨터로 하는 화면 녹화 그리고 영상 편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